화재 모델링이에요. 이 화재 모델링은 알 세트에 관계돼요? A 세트에 관계돼요? 복습을 철저히 했으면요, A 세트에 관계됩니다. 이게 바로 나오죠. 피난 모델링은요, 알 세트에 관계가 됩니다. 알 세트가 뭐예요? 자, 피난 시작! 총 피난 시간이에요. 방화구역이 잘 돼 있어요. 알 세트가 어떻게 돼요? 길어지죠. 출구폭이 좁아요. 알 세트가 길어지죠. 초고층이에요. 심층 지하입니다. 알 세트가 길어지죠. 자, 건물 미숙지자예요. 건물 잘 알지 못해요. 알 세트 길어지죠. 소방훈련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알 세트 길어지죠. 소방훈련 중에는 뭐가 포함이 돼요? 피난훈련도 포함이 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알 세트가 정확하게 뭔지, 그죠? 만 알아도 고를 수 있다고 해요. 되게 쉬운 내용이에요. A 세트 마찬가지죠. 그죠? 네. A 세트는 뭐예요? 아, 사람이 대피하지 못할 정도로 위험해질 때까지 시간이에요. 그래서 실내에 연기가 가득 찼어요. 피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위험해졌어요, 안 해졌어요? 위험해졌죠. 그죠? Pressure over가 됐어요. 피난할 수 없어요. 그죠? 위험해졌어요. 예, 위험 파급 시간. 자, 존 모델, 필드 모델이 있는데요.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에 존 내부의 변화와 존 상호 간의 변화를 분석한다. 여기서 존은 한 실이 있다 그러면, 실이 있다 그러면 화재가 났어요. 그럼 연기가 어떻게 해요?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 위쪽에는 연기가, 아래쪽에는 연기가 없는 층, 그죠? 예. 그래서 연기층, 청결층 이렇게 구분합니다. 이게 이제 존이에요, 존. 그래서 존 내부에, 즉 연기층에, 청결층에, 또 상호간에, 연기층과 청결층 상호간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필드 모델은 두 번째 줄을 한번 봐요.
각 격자 내에서의 물리적인 변화, 격자 간의 물리적인 변화를 시간의 함수로 계산한다. 여기는 뭐가 나오나요? 각 격자와 격자 간의, 그죠? 그리고 존 모델은 뭐예요? 존과 존 상호 간에, 그죠? 필드 모델은요, 격자와 격자 상호 간에, 그쵸? 이렇게 하면 대단히 쉽게 구분이 되죠. 그럼 격자는 뭐예요? 격자는 네, 모는 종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떤 게 더 상세하고, 어떤 게 더 상세하고? 필드 모델이. 어떤 게 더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필드 모델이. 어떤 프로그램이 더 비싸겠어요? 필드 모델이. 그죠? 예, 요런 개념만 알고 계셔도 아마 이 구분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A세트, R세트에 관계되는 게 화재 모델링, 화재 시뮬레이션, 피난 모델링, 피난 시뮬레이션이라고 했어요. 피난은 R세트에, 화재는 A세트에, 그죠? 자, R세트와 A세트는 어디에 관계될까요? 무슨 설계에? 성능 위주의 방화 안전 설계에 관계되는 거예요. 방화구역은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무조건 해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법으로 정해놓은 거잖아요. 사양 위주의 설계를 합니다. 성능 위주 설계하고 반대란 얘기죠. 성능 위주 설계는 방화구역 한 개도 안 해도 돼요. 스프링클러 백 층인데도 안 해도 된다고요. 뭐만 확인시켜주면 돼요? 네? A세트와 R세트 사이에 뭐만 안전 시간, 즉 여유 시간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갭이요, 갭. 어떤 게 더 커야 돼요? 어떤 게 더 작아야 됩니까? R세트가 작아야 되는데, 어, 봐라. R세트가 A세트에 비해서 육십 초나 작지 않느냐? 백이십 초나 작지 않느냐? 스프링클러가 없어서 이게 작으니까 괜찮다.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성능 위주 방안전 설계. 법규적으로 꼭 해야 되는 거, 이거는 사양 위주의 설계고요. 초고층 이런 데 있죠. 아주 큰 건물들, 위험한 건물들은 성능 위주 설계를 하게 돼 있고요. 작은 건물들 사양 위주 설계를 하도록 법규적으로 돼 있죠.
자, 폭발을 분류해 보게 되면 물리적 폭발, 파열, 화학적 폭발은 전파 반응, 폭연, 폭갱, 균일 반응, 열적 폭발. 자, 우리가 뭐가 알 수 있는 내용이 나오죠? 아, 폭연, 폭갱. 그죠? 전파 속도가 음속보다 큰 것은 폭갱, 음속보다 작은 것은 폭연. 기사 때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그죠? 네. 자, 물리적 폭발은 뭐예요? 예. 화학적 폭발이 아닌 것을 얘기하죠. 화학 반응이 없는 거. 분해라든지 산화라든지 중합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폭발이 물리적 폭발이죠. 용기 안에, 즉 보일러 안에 물이 들어가 있죠. 보일러 안에 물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끓여요. 그럼 압력이 계속 올라와서 견디지 못하고 터졌어요. 이게 물리적 폭발이죠. 자, 공정별 분류 넘어가고요. 원인 물질의 상태에 의한 분류. 기상폭발, 응상폭발. 기상은 기체를 얘기하고 응상은 기체 아닌 고체나 액체를 얘기하죠. 삼 번에 반응 속도에 따라서 유니폼 반응, 균일 반응은 반응 속도에 따라서 이 반응 속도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균일하다, 똑같다. 이 번에 있는 전파 반응은요, 반응 속도가 어떻다? 다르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전파 반응이, 즉 반응 속도가 작을 때는 폭연이고 클 때는, 즉 음속보다 클 때는 폭갱이고. 균일 반응을 한번 보면요, 용기 내를 가열을 했어요. 그럼 용기 전체의 온도가 어떨까요? 똑같죠. 그러면 반응 속도가 똑같아요. 자, 여기에는 다른 단어가 한 개 나옵니다. 자기가열이라는. 온도가 상승함으로써 발열 반응은 더욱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자, 온도가 올라갑니다. 어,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반응 속도는 어떻게 해요? 빨라집니다. 반응 속도가 빨라지니까 열량이 어때요? 많이 발생하죠. 열량이 많이 발생하면 온도가 어때요? 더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선순환, 순환되는 거예요. 자기가 발생한 열량 때문에 자기가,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고 반응 속도가 바로 열량이 발생하고 또 자기가 가열이 되고, 이게 이제 자기 가열이라는 겁니다. 외부로부터 발생한 열에 의해서 가열되는 게 아니고 내가, 내가 발생한 발열량에 의해서 가열되는 것.
전파 반응에서는 첫 줄을 보게 되면 반응계는 반응 부분, 생성 부분, 미반응 부분이 있는데 이 세 개 영역 중에, 세 개 구역 중에 중간에 있는 게 뭐예요? 반응 부분이 중간이죠. 반응 부분은 불꽃이 있는 영역이다 하고 보시면 돼요. 생성 부분은요, 이미 반응을 해서 지나온 부분. 그 미반응 부분은요, 앞으로 이제 가야 되는 방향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순서가 좀 바뀌어져 있는데 처음에 있는 반응 부분이 중간으로 가면 됩니다. 어디와 어디 사이? 생성과 미반응 중간으로. 그죠? 자, 균일 반응, 전파 반응. 반응 속도가 반응계 전체에 걸쳐서 뭐하다? 일정하다. 반응계에 따라서 다르다. 그죠? 네. 그래서 음속보다 빠른 거는 폭갱, 느린 거는 폭연이라고 한다. 자, 아래쪽에 보게 되면요, 그림이 있는데 폭연과 폭갱이에요. 불꽃이 있어요. 폭연과 폭갱 모두 다 전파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세 개 구역이 있다고요. 생성 부분, 반응 부분, 미반응 부분이 있다고 얘기죠. 그럼 지금 반응 부분이 어디냐 얘기죠. 불꽃 있는 부분 있죠. 이 반응 부분이. 폭연의 불꽃, 폭갱의 불꽃이 있죠. 점선으로 돼 있잖아요. 세로로. 그죠? 여기 이제 반응 부분이고요. 왼쪽은 그러니까 연소라고 써 있는 쪽 있죠. 왼쪽 연소라고 써 있는 쪽. 이게 뭐예요? 생성. 오른쪽은요, 미반응. 폭갱 마찬가지예요. 왼쪽은 생성, 오른쪽은 미반응.